우리는 혼자라고 느낄 때 누군가에게 기대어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나약하며 서로 기대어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에 기대고 의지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희비가 엇갈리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이나 돈을 의지하고 그것에 기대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한순간이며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특별히 인생 가운데서 고난을 만나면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 주거나 도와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신이 혼자라고 느끼고 우울해하거나 심지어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실패와 좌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며 도와주신다고 믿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헌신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서 그러한 삶을 사신 분들의 모습을 간혹 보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으로 인해 우울해하고 힘든 삶을 살다가 주님을 만난 후 주님이 나와 함, 늘 함께 하시며 눈동자와 같이 지키신다는 사실을 알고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간혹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새롭게 언약 백성으로 헌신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습니다. 이 사실을 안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 결심하자 야곱은 형이 두려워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외삼촌의 집이 있는 하란으로 도망가는 도중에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깊은 밤 들판에서 돌을 베고 잠을 자게 됩니다.
루스는 브엘세바에서 약 팔십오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으로서 브엘세바에서 삼 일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그곳을 베델, 즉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야곱은 루스 들판에서 돌을 베고 잠을 자던 중 꿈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형이 쫓아올까봐 두려웠고 또한 아무도 없는 캄캄한 밤에 들짐승에게 잡혀 먹힐까 두려웠으며 아무리 주위를 둘러봐도 마을이나 집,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길을 혼자 걸어갈 때는 너무 외로웠습니다. 그리고 춥고 배고프고 졸음까지 몰려온 야곱은 자신의 처량한 신세를 한탄하며 비참한 심정으로 잠을 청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비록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지만 불과 몇 분 늦게 태어난 탓에 장자권을 얻지 못한 것에 대한 억울함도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꿈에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먼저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야곱에게 스스로를 세상의 유일한 창조주이시며 살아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네 가지의 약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조상에게 약속한 땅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본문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조상 때부터 맺으신 언약을 야곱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비제, 아비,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시며 가나안 땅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나타나셔서 땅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하셨고 땅의 티끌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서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아버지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셨던 두 번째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말씀하시며 야곱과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형을 피해 도망가는 야곱은 형이 쫓, 쫓아올까봐 두려워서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고 캄캄한 밤 들판을 지날 때 들짐승들이 자신을 해칠까봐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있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아암은 결합, 결합하다라는 뜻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이 아암은 임마누엘이라는 그리스도의 이름에도 쓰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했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라는 말씀에도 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두렵고 외로워하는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며 야곱에게 용기와 힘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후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가 되어 어떻게 이스라엘을 인도해 나갈지 막막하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여호수아는 담대하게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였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성도 안에 내주하심으로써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은 그 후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많은 사람들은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헌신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세 번째 약속은 내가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여기에서 지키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쇠마르로서 본래 의미로 지대한 관심을 기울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주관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대한 관심을 기울이시며 시공간을 초월하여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혼과 육체를 돌보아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며 지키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돌아보심, 돌보아 주심과 보호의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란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야곱의 후손, 즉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신실하게 이루어졌으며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약의 시편 기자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지켜주셨다고 노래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기자 다윗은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라고 노래하였고, 시편 백이십일 편 기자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그동안 했던 모든 약속들을 반드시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십삼, 십오 절에서 야곱에게 약속한 것들, 즉 가나안 땅 소유와 많은 자손, 그리고 모든 종족이 야곱의 후손을 통해 복을 받으리라는 약속, 항상 함께 하시며 지켜주고 끝까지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을 야곱에게 다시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지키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며 이 약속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야곱은 두렵고 외로운 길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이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무소부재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베고 자던 돌베개를 세우고 기름을 부으며 헌신을, 헌신을 다짐합니다. 이렇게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형을 피해 도망가면서 두려움과 좌절 그리고 외로움으로 몸서리 칩니다. 그러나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도망자 신분으로 돌베개를 베고 한기와 배고픔을 온몸에 휘감은 채 잠이 든 야곱은 그날 밤 꿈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두려움과 외로움, 실패와 좌절 속에서 몸부림치는 야곱을 찾아와 주시고 야곱에게 큰 위로와 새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하셨던 동행과 보호의 약속은 야곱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동, 동행과 보호의 약속을 믿고 우리도 야곱처럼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